고용량 비타민C가 우리 몸에서 인간의 생체에 들어왔을 때 타목시펜과 어떤 상호작용을 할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밑져야 본전이지 하고 고용량 비타민C를 드시게 되면 우리가 먹고 있는 표적 치료제인 타목시펜의 치료 효과가 반으로 줄어들 수 있게 되고, 그 이야기는 재발률이 2배로 늘어날 수 있다는 그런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용량 비타민C 수용성이기 때문에 어차피 많이 먹어도 우리 몸에 해되는 거 없어. 그리고 면역력도 좋게 하고 또 항산화 효과도 있기 때문에 먹는 것이 좋아라고 할 수 있겠지만, 실제로 우리 몸에 혹은 유방암의 치료에 있어서 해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호르몬 치료제를 드시는 분들 절대 고용량 비타민C는 드시지 말기를 권해드립니다.